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실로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015년 2월에 우리는 베들레헴 교회 헌당식을 하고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훈련받은 베델 동북쪽 16km 지점인 실로를 찾았습니다. 지도상에서 보는 실로의 위치는 가나안 중앙에 위치하고 있어 각 지파가 모이기에 편리한 장소로 보였습니다. 우리는 실로에서 있는 일들을 성경에서 찾아 묵상하며 나누었습니다. 첫째, 가나안 정복 후 처음으로 실로에 회막을 세웠습니다. 여호수아 18장 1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는 첫 하나님의 회막이 세워진 곳이었습니다. 둘째, 실로는 전략적 정복 캠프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호수아 18장 6절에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내게 가져오라. 그리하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했던 캠프였었습니다. 셋째, 실로는 처음으로 여호와 이름을 둔 처소였습니다. 예레미야 7장 12절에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고 말씀하신 곳이었습니다. 넷째, 실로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몰락한 곳입니다. 사무엘상 3장 13절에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했던 장소인 것입니다. 다섯째, 실로는 과도기 지도자 사무엘이 자란 곳이었습니다. 사무엘상 3장 21절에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했던 곳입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의 가문의 죄악으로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겨 사무엘상 6장 1절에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는지 7달이라 했고 사무엘상 7장 2절에 궤가 기르앗 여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했던 법궤는 역대상 15장 29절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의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걸 보고 그 마음에 업신여겼더라 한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법궤 입성을 춤추며 즐거워했던 다윗은 실로에서 잃어버렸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이동시켜 예루살렘의 성전 시대를 열게 되어집니다. 청취자 여러분, 실로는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처음으로 머문 성스러운 장소였으나 엘리 제사장의 자식들의 죄악으로 타락의 길을 걸어서 주전 722년 앗수르 왕 사르곤에 의해서 파괴된 후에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실로는 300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정신적인 고향이었습니다. 타락과 폐허의 상징인 실로 유적지에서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주여 삼창의 기도로 사무엘 같은 영적인 지도자로 다윗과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며 두 번 다시 실로와 같이 실패하여 폐허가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도록 기도했던 것입니다.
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